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삼 대째 이어온 국수집 며느리입니다. 올해로 나이는 서른아홉이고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약 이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누군가의 시선으로는 저는 한창 꿈을 펼칠 대학생이었지만 사실 상당히 우울한 시기를 보내고 있었어요. 얼마 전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저 혼자 남았기 때문이죠. 어린 시절부터 저는 어머니 없이 아버지와 단 둘이 살았는데 아버지는 제게 어머니가 없는 대신 어머니의 역할과 막노동까지 하시며 절 키우셨어요. 새벽부터 나가서 저녁 늦게 돌아오실 때도 있었고 제 기억 속에 아버지는 항상 바쁘고 부지런한 분이셨어요. 그리고 정말 다정하셨던 분이셨는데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그날도 어김없이 새벽부터 막노동하러 가셨고 그 현장에서 사고를 당해 식물인간이 되셨죠. 그때 당시 제 나이 겨우 열여덟 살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삼 년 동안 병상에 누워 계시다가 제가 스물한 살이 되던 해 이월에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그동안의 병원비를 제가 책임지게 되었죠. 저는 대학교에서 장학금을 받으며 다니고 있어서 이번 장학금으로 아버지의 병원비를 내려 했지만 이번엔 장학금을 받지 못하게 되었고 저는 장학금이 없으면 대학을 다니지 못하게 되는 상황에 아버지의 병원비까지 떠안았어요. 그래도 저는 처음에는 포기하지 않고 알바며 전단지며 돈 되는 일은 무조건 했답니다. 하지만 알바로 벌 수 있는 돈은 너무나 적은 금액이었고 일하던 가게에서는 월급이 점점 밀렸습니다. 사장님께 월급을 달라고 말해보았지만 사장님은 지금 가게 상황이 좋지 않아서 나도 돈이 없는데 너 줄 월급이 어디 있냐 하셨죠. 그렇게 밀린 월급만 육 개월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저는 사장님에게 지금 밀린 것만 육 개월이 넘어요. 제가 급해서 그러니 한두 달 것만이라도 먼저 주세요. 라고 했죠. 그러자 사장님은 제게 원래 우리 일하는 사람 안 써도 되는데 네가 하도 사정해서 일 시켜줬는데 지금 은혜도 모르고 뭐 하자는 거야? 하시며 저를 쫓아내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돈도 못 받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울며 잠이 들었는데 늦은 밤 누군가 집 문을 세게 두드렸고 문 두드리는 소리에 눈을 뜨니 우당탕 소리와 함께 무섭게 생긴 아저씨가 들어오셨어요. 아저씨는 방문을 벌컥 열고 저를 쳐다보며 여기가 김근식이네가 맞나? 하며 제게 물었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누구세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아저씨는 아니, 여기 김근식이네 맞냐고 하며 문을 치셨고 저는 움찔하며 네, 맞아요 했습니다. 그리고 아저씨는 제게 네가 김근식의 딸이요? 나는 너희 아버지한테 돈 빌려준 사람인데 걔 죽었다며. 그럼 내 돈은 네가 갚아야 맞지 않겠냐? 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돈을 빌려 쓰신 걸 전혀 알지 못했던 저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희 아빠가 왜 사채를 써요? 아저씨가 잘못하신 것 같아요. 라고 하니 아저씨는 제게 종이 한 장을 내밀었어요. 거기에는 아버지가 삼천만 원을 빌린다는 내용과 함께 아버지의 사인과 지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말을 못하고 그 계약서만 보고 있었습니다. 정적을 깬 건 다름 아닌 그 아저씨였어요. 아저씨는 제게 너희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전혀 모르나 보네. 아이고, 불쌍해라. 너희 아버지 좋은 사람 아니야. 맨날 노름한다고 여기저기 사채 빌리러 다니는 양반이라고. 그러다 뭐 딸내미 대학 가고 제대로 살아보겠다고 파락하다 뒤졌다는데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나는 내 돈만 다시 잘 받으면 돼. 그러니까 네가 너희 아버지 대신 다 갚아라 라고 하셨습니다. 아저씨는 저에게 대신 아버지의 빚을 갚으라고 하셨고 기한은 일 년을 주셨어요. 처음엔 육 개월 안에 갚으라고 하셨는데 제가 죽어도 육 개월 안에는 갚지 못한다고 사정해서 겨우 일 년을 받았습니다. 일 년 뒤 갚지 못하면 그때는 이렇게 친절하게 대해주지 못할 거란 말을 남기고는 아저씨는 돌아가셨어요.
늘 다정하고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절 혼자 두고 간 것도 원망스러운데 이렇게 저 몰래 빚까지 만들었다니 너무 화가 나고 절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기한은 고작 일 년. 저는 일단 그 돈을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다니고 싶었던 대학교를 휴학하고는 돈을 벌기 시작했죠. 하지만 버는 돈은 너무 적었는데 돈을 벌면 저도 먹고 살아야 했기에 생활비 빼고 뭐 빼고 하다 보니 남은 돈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을 줄이고 일을 더 늘렸죠. 그렇게 한동안 일하다 보니 저는 일하다가 과로로 쓰러졌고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답니다. 병원에서는 저보고 안정을 취하고 휴식을 해야 한다고 했고 퇴원하기 위해 병원비를 결제해야 하는데 병원비를 낼 돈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여태 모아두었던 돈에 손을 댔고 그렇게 갑작스럽게 돈이 나가는 바람에 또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울면서 왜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하나, 아니 애초에 왜 아버지는 나 몰래 도박을 하셨을까? 왜 내게 빚을 안겨주셨을까? 한순간에 아버지를 잃고 한순간에 빚더미에 앉은 인생이 너무 화가 나더군요. 하지만 화난 감정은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당장 이번 달 이자를 갚아야 하는데 수중엔 돈도 없고 생활비도 마련을 해야 하기 때문에 몸을 추스르고 빨리 일을 나가야 했죠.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일을 나가야 하는 현실이 너무나 비참하게 느껴졌고 남들은 좋은 부모님이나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평범하게 사는데 나는 왜 아버지가 빌린 돈을 아등바등 갚아가며 살아야 하나, 이건 너무 억울하고 또 불공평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제가 불평불만을 해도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었죠. 돈은 모아도 모아도 모이지 않았고 저는 어느 순간 밥 먹는 돈 아낀다며 식당에서 손님들이 먹고 남긴 음식 중 손도 안 댄 멀쩡한 음식만 골라서 모아두었다가 퇴근할 때 몰래 챙겨서 집으로 가져와 먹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식당에 사람들이 많이 몰린 시간에 지배인님께서 제게 따로 할 말이 있다며 따라 나오라고 하셨어요.
바쁜데 지배인님이 왜 널 부른 거냐며 바쁘니까 빨리 오라며 다들 한마디씩 하셨죠. 그렇게 지배인님을 따라 뒷문으로 나갔고 저는 지배인님, 지금 바쁜 시간인데 라고 말을 했어요. 지배인님께서 제 말을 끊고 너 우리 가게에서 남은 음식 가져가니? 라고 하셨죠. 순간 저는 가슴이 철렁하며 얼굴이 화끈거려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살면서 가장 치욕스러운 순간이었거든요. 너무 창피하고 순식간에 머릿속이 새하얗게 백지 상태가 되었고 저는 입을 열지 못한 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지배인님은 제게 여기서 길게 말하지 않을게. 너도 내가 왜 이러는지 알지? 다른 직원들한테 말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나가. 그리 말씀하시고는 지배인님은 자리를 뜨셨어요. 그렇게 저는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었고 어렵게 얻은 비싼 일자리였는데 한순간에 잃어버리니 언제 또다시 일자리를 구해야 하나 싶었습니다. 집에 신문을 펼치고 하나하나 읽어가며 일자리를 찾아보았지만 일은 쉽게 구해지지 않았고 그렇게 보름이라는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보름 동안 제대로 먹지도 못하면서 악착같이 일을 찾아보았지만 이미 사람을 구했거나 다양한 이유로 거절당하였죠. 그렇게 집에 터덜터덜 걸어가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졌고 비를 피해 상가 밑으로 피했는데 유리에 비친 제 모습이 꼭 물에 빠진 생쥐 같더라고요. 너무 비참하고 그런 제가 불쌍해 보였습니다. 한동안 그 자리에서 울었는데 비는 그치지 않고 더 많이 쏟아졌고 저는 비를 맞으며 걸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비를 맞으며 걷다 보니 예전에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같이 자주 왔던 마포대교에 도착했어요. 비가 오는 날의 마포대교는 굉장히 조용했고 저는 비 오는 마포대교 위에서 세상을 바라보다 누군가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저기요. 저는 고개를 돌렸는데 그러자 안녕하세요. 저기 잠깐 저랑 말씀 좀 나누시죠. 제게 말을 건 사람은 키가 큰 남자였습니다. 제 쪽으로 살며시 다가와 대화를 시도했고 저는 울면서 다가오지 마세요. 그러자 그 남자는 손바닥을 보이며 그럼 딱 여기에 서 있을게요. 여기는 괜찮죠? 라고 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남자는 비도 오는데 여자분이 우산도 없이 비를 맞고 계시길래 제 우산이라도 드리려고 따라왔는데 언제 거기가 있으셨어요? 하며 싱긋 웃었습니다. 저는 화를 내며 웃었어요? 지금 웃음이 나와요? 그리고 당신이 뭔데 내가 비를 맞든 말든 신경을 써요? 하며 악을 질렀습니다. 그러자 죄송해요. 제가 당신 기분을 생각 못했네요. 근데 당신을 비웃거나 그러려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 오해 말아요. 그리고 괜찮으면 여기 내가 있는 곳으로 넘어올래요? 그게 대화하기에 더 편할 것 같은데. 라고 차분한 목소리로 제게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제게 다가와 손을 내밀며 내가 도와줄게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내 손 잡아요. 여태까지 제게 손을 내밀었던 사람이 없어서 그 사람이 내민 손이 너무 따뜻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손을 뻗었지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지 난간이 미끄러웠습니다. 손을 뻗으며 몸을 돌리는데 발을 삐끗했고 저는 속으로 이렇게 죽는구나 했죠. 순간 그 남자가 제 손을 재빨리 잡아당겼고 그렇게 그 남자의 도움으로 저는 난간을 넘어왔습니다. 난간으로 넘어오니 또다시 눈물이 나더라고요. 주저앉아서 속이 시원해질 때까지 울었는데 그 남자는 제 곁에 서서 우산을 씌워주었죠. 속 시원하게 울고 나니 배가 고파왔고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기도 했죠. 그 남자는 제게 이제 다 울었어요? 그럼 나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고 쳐다보니 비 오는데 계속 밖에 있었더니 춥고 배도 고픈데 간단하게 우리 뭐라도 먹을래요? 잘 아는 곳 있는데?
그리고는 저를 일으켜 세워서 어디론가 저를 안내했죠. 한참을 걸어서 도착한 곳은 국수집이었어요. 가게는 늦은 시간까지 문을 열고 있었고 늦은 시간임에도 안에는 사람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남자는 제게 추우니까 잔치국수 어때요? 여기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라고 말했어요. 저는 끄덕였고 남자는 할머니, 여기 잔치국수 둘이요. 하고는 제게 왜 난간에 있었는지 무슨 일이 있던 건지에 대해 전혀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앞에 앉아 혼자서 제잘제잘 떠들 뿐 그렇게 남자의 제잘거리는 대화를 듣다 보니 주문한 국수가 나왔습니다. 서빙하시는 분이 남자에게 비 오는데 비 맞고 다니지 마라 하며 남자에게 한마디를 하고서는 국수를 두고 가셨습니다. 잔치국수가 나오자 남자는 다정하게 제게 젓가락과 물을 챙겨주고 양념장 넣어 먹어요? 국물만 한번 먹어보고 필요하면 내가 넣어줄게요. 하면서 하나하나 잘 챙겨주었습니다. 국수를 먹으면서 남자는 또 제잘제잘 혼자 떠들기 시작했고 저는 말없이 국수를 먹었죠. 그러다 국물이 살짝 튀었는데 남자는 제잘제잘 하면서 제 손에 휴지를 쥐어주었어요. 저는 그런 남자를 보면서 이 사람은 되게 자상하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국수를 다 먹고 계산을 해야 했는데 돈이 없다는 걸 알아버렸고 안절부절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있는데 남자가 국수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괜찮아요. 근데 있잖아요. 라는 말이 끝나기도 전에 국수 계산했어요. 내가 먹자고 했으니까 내가 내야죠. 라고 하셨죠. 저는 오늘 여러모로 정말 감사합니다. 라며 꾸벅 인사를 하고 돌아서는데 남자가 급히 제 팔을 잡더니 감사하면 다음에도 또 나랑 밥 먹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마주칠 일도 없을 것 같아 저는 아니요, 괜찮아요. 하니 남자는 감사하면 밥 한 끼는 사요. 하더군요. 저는 그래서 알겠다고 다음에 밥 사겠다고 하고 연락처를 남겼습니다.
그 일이 있고 바뀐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빚에 쫓기고 있었죠. 하지만 제 삶에 딱 하나 바뀐 거라고는 제 삶에 그 남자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 이후 남자는 틈만 나면 연락해서 밥은 먹었는지 아픈 곳은 없는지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뻤는데 하늘 봤냐면서 시시콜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시시콜콜 매일 연락하던 그 사람은 어느 날 제게 우리 진지하게 만나볼래요? 하고 물었고 저는 고민하지 않은 채 좋아요 했습니다. 이 사람이 제 삶에 들어온 다음부터 삶의 활력을 얻었고 그리고 남자의 긍정적인 모습이 많은 걸 바꿀 수 있게 해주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의 연인이 되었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이상원이었고 나이는 저랑 동갑이었는데 상원 씨는 언제나 늘 웃음이 많고 밝고 긍정적으로 저와는 반대의 사람이었죠. 제가 말이 별로 없지만 상원 씨는 저만 만나면 무슨 할 말이 그렇게 많은지 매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연애한 지 대략 삼 개월쯤 되었을 때 이제 나랑 결혼해 줄래요? 하며 제게 반지를 건넸습니다. 저는 울면서 제가 상원 씨한테 어울리는 사람이 맞을까요? 하고 물었고 상원 씨는 저를 끌어안으면서 그럼요. 당신은 나한테 완벽한 사람이에요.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연애 삼 개월 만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전에 알게 된 건데 그날 저랑 처음 만나 국수 먹었던 곳이 남편의 할머니가 하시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할머니가 거기서 국수 장사를 하시는데 왜 나를 거기로 데리고 갔냐고 할머니가 놀라셨겠다고 물으니 남편은 우리 할머니 놀랐지. 엄청 놀랐지. 했고 저는 너무 창피해서 얼굴을 가렸어요. 남편은 할머니가 그날 당신 보고 너무 예뻐서 놀랐대. 어디서 그런 이쁜 처자 데리고 왔냐고. 그리고 여자를 비를 다 맞게 하면 어쩌냐고. 여자는 몸이 따뜻해야 한다고 얼마나 잔소리하던지.
싱긋 웃으며 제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근데 그렇게 우리 할머니가 예쁘다고 말한 사람이 지금 내 마누라네? 하며 능청을 부렸죠. 할머니를 찾아뵈러 갔을 때 할머니께서는 정말 누구보다 따뜻하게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게 우리 똥강아지 누가 데리고 가나 걱정했는데 색시가 데리고 갔구먼. 상원이가 말 안 들으면 말해요. 내가 홍군형을 내줄게. 그렇게 저는 할머니에게 이쁨과 축복을 받으며 남편의 가족이 되었답니다. 저는 할머니 가게를 도와드리면서 할머니와 같이 일을 했는데 가게에 익숙한 사람이 찾아왔어요. 그건 바로 사채업자 아저씨였죠. 가게로 들어와서는 제 팔을 잡아당기며 언제 줄 거야? 여기 숨으면 내가 못 찾을 줄 알았어? 하며 소리쳤습니다. 그 소리에 할머니가 주방에서 나오셨고 저를 보시고는 할머니는 당신 뭔데 우리 귀한 손주 며느리한테 함부로 손을 대나? 하셨습니다. 그러자 사채업자분이 할머니께 얘가 결혼을 했어? 할머니, 얘가 빚이 얼마인 줄은 아세요? 라고 말하더군요. 할머니는 빚? 아가, 너 돈 빌려다 썼니? 하셨죠. 저는 아니에요. 제가 쓴 게 아니라 저 어릴 때 아버지가 쓰신 건데 아직 해결을 못했어요. 죄송해요. 숨기려고 한 건 아니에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할머니는 제 손을 잡고 아니야. 아가, 내가 지금 널 혼내려고 물은 게 아니야. 어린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 몰라줘서 미안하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할머니는 제 손을 어루만지며 괜찮다고 하시고는 빚이 지금 얼마나 남았나요? 남은 건 내가 줄 테니 더는 우리 아가 찾아오지도 말고 귀찮게 굴지도 말아요. 라고 하더군요. 아저씨는 나는 돈만 받으면 귀찮게 안 해. 진짜야. 라고 대답했죠. 그렇게 할머니는 저를 대신해서 빚을 해결해 주셨고 오늘 일에 대해서 어머님과 남편한테는 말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다들 착해서 이해는 해주겠지만 그래도 알리지 마라고 하셨죠. 저는 할머니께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정말 죄송합니다, 할머니 하고 고개를 숙였죠. 할머니는 제게 고개 들어, 아가. 그리고 공짜로 해준 거 아니다. 너 이제 여기서 평생 일해서 갚아. 그래야 돼. 하셨습니다. 제가 그럼요. 제가 열심히 일해서 꼭 갚을게요. 하니 할머니는 껄껄 웃으시면서 농담이야, 농담. 안 갚아도 돼. 내 새끼한테 쓰는 건데 그깟 돈 몇 푼 뭐가 아깝다고. 나처럼 나이 먹으면 돈을 쓸 데가 없어 맨날 꽁꽁 쥐고만 있지. 죽으면 어디에다 쓴다고. 할머니, 장난이라도 죽는다는 표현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오래오래 살아요. 할머니는 됐다며 오늘은 장사 일찍 접고 들어가자 하셨습니다. 그날 할머니는 개업하고 처음으로 쉬어본다고 하셨죠. 그래서 그날 할머니랑 같이 일을 일찍 끝낸 김에 둘이서 시장에 가서 먹거리도 먹고 예쁜 머리핀도 사고 제가 좋아하는 반찬 해주신다면서 재료도 잔뜩 샀습니다. 그러다 오늘 남편 좋아하는 고기나 실컷 먹자면서 고기도 엄청나게 사셨죠. 결국에 둘이 들고 가기에 벅찰 만큼 너무 많이 사서 그날 남편이 끝나고 저와 할머니를 데리러 왔습니다. 남편은 장 본 걸 보더니 아휴, 우리 할머니 뭘 또 이렇게 많이 샀어? 도대체 뭘 이렇게 많이 산 거야? 하며 봉투를 살짝 열어보려고 하는데 할머니가 남편의 손을 탁 치며 할미가 오늘 기분이 좋아서 그래. 그리고 이거 다 우리 애기 거니까 넌 건드리지 마라 하셨죠. 남편은 치사하게 옛날에는 나만 좋다고 했으면서 이제는 나는 안중에도 없네 우리 할머니 라며 웃더라고요. 할머니는 내 새끼 이쁘지. 근데 우리 애기는 더 이쁜 걸 어떡하냐 하며 껄껄껄 웃으셨어요. 남편은 그렇게 선정이가 좋아? 하고 물었고 할머니는 나는 살면서 선정이처럼 이렇게 착하고 이쁜 애 못 봤어 하시고는 제 뺨을 어루만지셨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열심히 사셨던 할머니는 제게 때로는 엄마처럼, 때로는 진짜 친할머니처럼 저를 사랑해 주셨어요. 지금은 할머니가 나이도 많이 드시고 쇠약해지셔서 병원 입원 중에 있습니다. 저는 할머니를 대신해서 혼자서 할머니의 국수 가게를 지키고 있고, 주말에는 남편과 같이 나와 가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안 힘든 사람 하나 없지만 저는 정말 힘든 시기에 우연히 남편을 만나서 좋은 시댁을 얻었습니다. 늘 받기만 하는 아내, 아직도 사랑스럽다고 해주는 저희 남편, 정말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네요.